안녕하세요, 유튜버 군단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여러분, 그동안 잘 지내셨나요? 자, 오늘부터는 새로운 모드를 이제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새로운 모드의 이름은 spaceblock이고요. 예전에 제가 초창기에 C블럭이란 걸 여러분께 보여드렸습니다. 그거랑 약간 비슷하다 보시면 되는데요. 이번에는 바다에서 하는 게 아니라 우주에서 하는 거죠. 약간 비슷합니다. 근데 C블럭은 엔반 모드를 이용해서 하는 거였는데 스페이스블럭은 기본형으로 하더라고요. 우선 이제 하면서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드는 여기서 보이시는 바와 같이 spaceblock, 이게 제일 중요해요. 이거 하나만 설치를 하시면 됩니다. 그 외의 것들은 이제 그거예요. 편의모드, 제가 매일 하는 거, 창고 모드, 웨어하우징, 제가 매일 하는 거죠. 그 다음에 AfraidOfTheDark, 캐릭터 주위를 밝혀주는 거죠. 범위가 넓어져요. 그리고 deadlock, 이게 저희 적재기 모드 매번 쓰죠. 그 다음에 even-distribution, 네, 그죠? 그 석탄 같은 것을 균등하게 분배해주는, 처음에 정말 하기에 좋은 모드예요. 그리고 이거는 이거 뭐죠? nanobot을 설치하면은 자연적으로 설치되는, 그죠? 그거고요. far-reach, 멀리 있는 것들을 집어올 수 있는 거고, Flare Stack은 가스 연소 배출기, FNEI 재료를 찾아볼 수 있는 거, 막 재료가 복잡하고 어려운 게 많잖아요. 그거를 쉽게 찾아볼 수 있는, 그죠? 그 다음에 nanobot, 그 다음에 Squeak Through, 이게 통과하는 거죠. 원래는 파이프를 못 넘어가잖아요. 근데 이거를 설치하면은 파이프를 넘어갈 수 있게 됩니다. 아셨죠? 이렇게 모드를 했고, 지금부터 또 새로운 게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필요 없어요. <laughs> 이거 할 필요 없고요. 고급에 가셔서 이것만 연구 예약만 향상으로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플레이, 바로 플레이 하시면 돼요. 제가 이걸 하기 전에 앞서서 되는지 안 되는지 약간 테스트를 했었으니까요. 그 부분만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자, 이 상태에서 시작을 해요. 이 상태로 뭐 아무것도 없죠. 이 상태로 시작을 하고, 자, spaceblock Duplication, 복제? Duplication? 복사? 뭐 그런 의미죠 이게 아마? 아닌가? 어쨌든 <laughs> 이렇게 있고, 철을 만드는 법을 알아야 돼요. 석탄 5개 들어가서 석탄 6개 나온다. 제작시간 5초죠. 5개 들어가서 6개 나오고, 다 그렇죠? 5개 들어가서 6개 나오고, 나무도 5개 넣어서 6개, 원유도 125를 넣어서 175가 나와요. 그나마 좀 양호하죠. 우라늄 5개 넣어서 6개, 황산이 10이 필요하고요. 화학공장으로 만들고요. 그 다음에 매립 5개 넣어서 6개 나와요. 플러스 자동화 과학팩이 들어가고요. 그리고 0.5초고요. 그래요. 그리고 spaceblock bootstrap 블랙홀 뭐죠? 아마 이걸 하면은 랜덤으로 나온다라는 거겠죠? 5%, 5%, 5% 확률로 이렇게, 그쵸? 원유 배럴, 오, 이렇게 안 나왔다. <laughs> 이런 식으로 나온다는 거 있죠? 안 나왔다. 야, 우, 이런 식으로 돌도 필요해요. 이런 식으로 먼저 이걸 만들어야 되는 것 같고, 그쵸? 자, 그러면은 우선 땅을 좀 넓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똥 넓히고요. 똥 넓히고요. 이 상태에서 전기 계속 하고 있죠. 지금 이게 은근히 많이 안 나오네요. 나온 게 없어요. 블랙홀 이거 뭐야? 진짜 안 나오는데요? 두 개씩 나오는 건데 이거 언제 하라고? 어쨌든 이렇게 놓고요. 좋아요. 그 다음에 이것도 너무 없다. 이거 가능해? <laughs> 가능할까요? 이게 지금 총 지금 5개밖에 없잖아요. 지금 이게. 이것도 그 다음에 여기다가 오? 전기가 지금 현재 안 생겨요. <laughs> 전기가 현재 안 생겨요. 잠깐만. 그러다 이제 블랙홀? 야, 전기 어딨어? 야, 전기 좀 주지? 낮인지 밤인지 지금 밤이에요. 라이트를 보면은 라이트가 켜져서 지금 전기가 안 들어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거 늘어났죠? <laughs> 참 게임 초반 진짜 지루하겠는데요. 됐다. 전기 들어오죠? 여기다 이제 블랙홀. 밤인데 전기가 들어온다? 이게 충전이 됐기 때문에 들어오는 거겠죠? 이렇게. 그래요. 점점 더 떨어질 거예요. 계속 계속 생산을 하기 때문에 다시 이렇게 올라가죠? <laughs> 점점 내려가라. 안돼. 빨리 올라가. 됐습니다. 나오고 나오고 있죠? 이런 식으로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생겼다. 처음은 역시 오래 걸려요. 오래 걸리고 용광로를 이제 또 만들어야 돼요. 5개씩은 최소한 만들어야 됩니다. 5개씩은. 그리고 여기도 이제 구리, 돌, 철을 이렇게 해야 되는데 지금으로서는 돌도 필요하죠. 우선 이건 <laughs> 이거 이런 수밖에 없겠는데요? 돌. 용광로가 필요하잖아요? 용광로가 필요해요. 이거 들어도 피 안 달겠죠? 우라늄 광석 들어도 피는 안 달아요. 똑같이 들었는데 피 달면은 게임 망하죠. 여러분, 게임 스피드를 좀 올려볼까요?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요. 여러분, 이대로 있다가는 진짜 기다리는 것만 보면서 게임이 끝나요. 그러니까 좀 제가 좀 재료를 이렇게 좀 수급을 한 다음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몇 분 시간이 좀 지났고요. <laughs> 자, 가져오고요. 자, 이 정도 모였습니다. 이 정도 모였기 때문에 이 정도면 충분해요. 어느 정도 초반 시작하기에는 충분하기 때문에 이게 필요하죠. 이게 필요하고 우선 여기다 놓고 하나만 더 만들도록 할게요. 5개만 있으면 되기 때문에 몰라요. <laughs> 여기다가 석탄 우선 놓고, 여기서 철 더 구리를 만들고, 우선 뭘 어떻게 해야 되냐. 투입기가 먼저 필요해요. 구리가 있으면은 전신주도 좀 더 만들고요. <laughs> 전신주를 좀 더 만들고, 투입기도 많이 필요하고요. 이렇게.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이거를 놓고요. <laughs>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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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이렇게 다 써먹어야죠. 됐죠? 이렇게 써먹어야 돼, 이거. 아니면은 이쪽으로 놓을까? 이렇게 놓는 것도 괜찮은데요. 어쨌든 이거 필요 없고, 너는 필요 없고요. 야, 너 해봐, 너. 너는 더 빠르겠죠? 우선 얘는 이렇게 놓고, 철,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여기다가 철을, 그 다음에 구리, 그 다음에 돌, 석탄도 필요한데 철구리 들어오고, 너 더해. 우선 됐어요. 우선 됐고, 이제 투입기가 필요해요. 투입기도 필요하고 나무 상자도 필요하죠. 자, 만드니? 만들어봐 빨리. 우선은 잠깐 빨리 나와봐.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겠죠? 야, 철을 다 써버리면 안 되지. 야, 오메? 오메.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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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야, 큰일 났다. 야.
철을 다 써버리면 안 되죠. 이거 큰일 났다. 에이. 여기다가 5개 되면은 들어와서 일로 5개 들어갈 거고요. 5개, 5개. 그럼 이쪽에 하나씩 하나씩 쌓일 거예요. 그렇죠? 요게 철이 하나하나씩 철광석이 쌓이게 돼요. 우선은 이게 가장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이렇게 놓으면은, 그쵸? 계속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이쪽에 쌓일 거고요. 돌도 마찬가지로 쌓이겠죠? 근데 오케이, 됐다. 또 이렇게. <laughs> 아, 이 게임 이거 초반에 미치겠는데 이거 큰일 났다 이거. 됐죠? 이 5개 들어가고, 그쵸? 쌓이고 쌓이고 이런 식으로 쌓일 거예요. 아니 잠깐만. 지금은 이게 나을 거예요. 벨트 만드는 게 어려우니까. 오케이. 이렇게 <laughs> 한참 기다려야 될 것 같은데. 구리광석 됐다. 구리광석. 구리광석도 됐고 돌도 진행을 하면 되죠. 오케이, 됐습니다. 우선은 이게 지금 하나의 자동화죠. <laughs> 지금 조립기계도 못 만들어요, 여러분. 지금은 조립기계조차도 못 만들고 이걸 제일 먼저 해야죠. 제일 먼저 해야 되는데 지금 못해요. 아무것도 못합니다. 아무것도 못해요. 이게 지금 자동화고 좋아요. 야, 너 들어가. 여기다가 철광석 2개를, 아, 없네. 철광석. 우라늄. 여기 이거는 빨리 전기를, 원자력을 빨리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럴 것 같죠? C블럭도 원자력이 나온 순간 게임이 확 풀렸거든요. 이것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원자력을 빨리 만드는 순간 전기 공급은 이제 거의 다 끝나가기 때문에 아마 이런 것도 막 진짜 많이 만들어야 될 거예요. 막 수십 개씩 아니 수백 개씩은 만들어서 철 라인을, 구리도 돌도 또한 석탄도, 그렇기 때문에 철이 정말 많이 필요할 거예요.
괜찮죠? 얘는 좋고요. 이게 끝. <laughs> 어느 순간 보면은 여기에 쌓일 거예요. 그죠? 여기 보세요. 쌓이죠? 최대치까지 들어가게 되면은 10개, 10개씩 들어가게 되면은 쌓이게 돼요. 지금은 안 쌓이는데 기다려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은 철 놓고 또 10개 딱 되면은 더 이상 가져오지 않기 때문에 <laughs> 이것도 5초나 걸려. 5초. 5초 속도. 근데 지금 이게 0.5초의 제작 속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한 7.5초 걸리죠. 지금 이게 한 7.5초 걸릴 거예요. 아, 오래 걸리는데? <laughs> 정말 오래 걸려요. 그래도 어느 정도 이게 자동화예요. 지금 이게 자동화고, 여러분, 뭔가를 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려야 되기 때문에 몇 분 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시간이 좀 어느 정도 흘렀고요. 저도 이제 계속 비볐고요. <laughs> 그리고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50개 정도, 100개 정도가 이렇게 쌓였습니다. 오래 기다렸어요. 정말 오래 기다렸고, 이거를 이제 가져오는 겁니다. 가져오고 우클릭을 하면서, 많이 가져올 필요는 없잖아요. 이게 우클릭을 하면서 가져오면 되고요. 자, 그럼 이걸 가지고 이제 또 이렇게 오, 하나, 둘, 셋, 셋 놓고 석탄을 들고 이렇게, 이게 even distribution 그거죠. 분배해서 넣어주는 거고, 이렇게 넣어줍니다. 이렇게 넣어줄 수가 있고요. 오메? 또 안 들어갔네. <laughs> 이렇게 넣어주고요. 좋아요. 넣어주면 이제 되겠죠? 좋아요. 자, 그러면은 이제 만들어지는 것을 이용해서 이제 조립 기계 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해야죠. 이거 하나 만들고, 이거 10개 만들고, 전력이 이거예요. 이거 돌도 지금 매립지도 빨리 이거를 가야 되는데 석탄이 지금 없죠. 석탄도 지금 안 돼 있고, 석을 하기 위해서는 완전한 석탄 자동화가 이루어져야 되죠. 할 게 정말 많다라는 거예요. 되라. 잘 되고 있어요. 금방금방 또 차죠? 좋아요. 이거를 대량화를 놓다 보면은 전기도 정말 부족해지잖아요. 그러한 지금 딜레마가 계속 생기기 때문에 C블럭 때도 그랬거든요. 그러한 딜레마가 계속 생겨요. 좀 더 막 더 확장을 하고 싶고 하고 싶은데 그러면은 이러한 것들을 많이 놓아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전기가 더 필요하고 뭐 그러한 <laughs> 그래서 확장을 할 수가 없었고 그랬는데 이제 원자로가 나오게 되면은 그런 걱정이 완전 사라지는 거죠. 또 나오면은 이제 자동화가 됩니다. Good. 그러면은 다음에 해야 될 게 이거고 해야 돼요. 자, 자동화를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자동화가 되면은 더 이제 많이 만들 수 있죠. 우선은 더 많이 만들 수 있고, 오케이, 이것도 만들고 슬슬 벨트도 만들어야 되죠. 예, 여기 다 있네. 여기 여기 없애고 철판 빨리 대봐. 조립기계를 만들 또 철판도 만들어 둬야죠. 오케이, 됐다. 더 만들어. 철판을 더 만들고, 이게 많이 나왔죠? 좋아요. 만들어. <laughs> 이제 좀 뭐가 되는 것 같죠? 근데 진짜 이게 여러분들에게는 진짜 몇 분 아니지만 여기까지 오는 데만 해도 정말 오랜 시간이 걸렸어요. 계속 저도 이렇게 만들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laughs> 만들고 있고, 우리 쪽 만들고요. 계속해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만들어야 되고, 이제 아직도 아닌가? 빨리빨리 이게 완료되면은 철라인부터, 그죠? 철라인부터 더 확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너 또 비켜 비켜. 또 6개 하면은 더 많이 되겠죠, 이제. 좋아요. 다 됐다.
여기다가 이제 만들어 보도록 할까요? 아직 뭐 정확하게 또 부셨다 만들었다 부셨다 만들었다 자리 재배치했다가 이제 막 그렇게 해야 돼요. 여기다가도 이제 위쪽에다가 전력을 만들고, 그쵸, 이쪽 전력 위쪽으로 전력을 나갈 거고 밑에 쪽으로 이거 나갈 겁니다. 이렇게 쭉쭉쭉쭉 이런 식으로 해서 쭉쭉 나갈 거고요. 그러니까 됐죠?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철을 하면 될 거고요. 그러면 이제 벨트가 필요하죠. 벨트가 필요한데, 야 벨트, 야 벨트, 야 됐어, 됐어. 이 정도면 됐고, 이게 필요하죠. <laughs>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하고, 여기서 이제 머리를 굴려봐야 돼요. 어떻게 하면은 자동화를 할 수 있을지, 그렇죠? 어떻게 하면 할 수 있을까요? 이것들 생각을 많이 해봐야 되는데, 필요하니까요 지금. 자, 또 우선 너 벨트가 이게 필요해요. 이거 수입기. 그리고 벨트가 일로 내려가니까요. 일로 나오고 집어넣고 하면은 5개만 들어가잖아요. 5개만. 저 5개만 들어가기 때문에 나머지 하나는 그냥 내보내겠죠. 이런 식으로 하면은, 자, 이것도 만약에 되면은 이제 이쪽으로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완벽하게 하나가 될 거고, 그러면은 잠깐만요. 이거를 다시, 아, 이거 컨트롤 그 distributor 가져올까요? Construction 드론을 가져올까요, 여러분? 너무 이거 힘든데. <laughs> 가져오고 됐어요. 이거를 가져오고 헐, 아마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방금 말씀드린 대로. 전기가 떨어지면 안 돼가지고 여기다가 내려놔요. 그쵸? 내려놓고 가져와요. 이런 식으로 하면은 되지 않을까요? 똑같이 들어오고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물류 이거 20개. 아, 아무것도 없다. 아무것도 없다. 또 이렇게 넣고요. 자, 여기다가 철을 넣으면은 네, 이렇게 10개씩 말씀 되니까요. 5개 6개 내놓죠. 일로 들어가, 야, 얘도 상관없어요. 얘도 상관은 없죠. 그쵸? 넣고 5개만 넣을 거예요. 이렇게. 나머지는 내려오죠. 이렇게. 그쵸? 아주 좋은 방법이에요, 이거. 여기도 다 10개 들어왔기 때문에 10개만 들어와. 10개만. 10개만은 집어먹기 때문에 그 외에는 밑으로 내려오죠. 밑으로 내려오면은 여기서 상자를 딱 놓으면은 됐죠? 이걸 이제 기다리면 될 거예요. 이게 하나의 철라인이 완성이 된 거고, 이거를 여기다가 저는 놓고 놓으면 되죠. 저는 이렇게, 저는 이렇게. 됐죠? <laughs> 됐어요. 한번 봐야 될 것 같고, 같이 구리는 많이 있네. 들어가 있어. 헐, 됐죠? 오케이. 됩니다. <laughs> 야, 이거를 한 칸 더 밑으로 내려야 되겠네요. 이렇게 한 칸 더 내려야 될 것 같아요. 그래야 완전히 남는 거. 그쵸? 이렇게 완전히 남는 거 볼 거예요. 됐죠? 9! 여기도 이제 더 만들면 돼요. 지금 이걸 만들 수가 없어서 그렇지. 철, 철. 완전한 자동화가 됐죠, 이제. 야, 내려놓고 들어와.
<laughs> 됐죠? 어우, 좋은데 이거? 내려놓고 들어오고요. 하나만 더. 그러면은 완벽하게 전기가 문제긴 해요. 보세요. 지금 생산량이 넘쳐버렸어요. 아, 점점 줄어들어서 이거 다 못 돌려요. 아, 셧다운 될 겁니다. 셧다운이 뷴. 그쵸? 아, 이거 전기 소모도가 너무 커요. <laughs> 진짜 이게 전기 소모도가 너무 큰 거고, 그러면은 또 낮이 돼가지고 전기가 차오르죠. 아침이 됐다라는 소리예요 지금. 그래서 햇빛을 받고서 다시 충족이 돼서 증가하고 있죠. 그러면은 여기다가 이제 못 만들 텐데 됐다. 네요? <laughs> 여기다가 이 슬슬 이것 좀 만들어야죠. 이거랑 이거를 만들어야 되는데 철이 많이 필요하잖아요. 이제 이렇게 놔두면은 저절로 이제 철은 모입니다. 그쵸? 이런 식으로 놔두면 철이 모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제가 기다렸다가 다음 시간에 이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군단이다.